아빠, 엄마.
키클로페스가 언뜻 보면은 귀여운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눈도 하나여가지고 존나 때려주고 싶죠? 아, 이게 분명히 방금 랭킹전에 돌렸는데 갑자기 빠른 대전이 돼가지고, 아 뭐야. 아 지금 빠딱빠딱 해가지고 지금 랭킹전 어? 점수 올려야 되는데 지금 기세 타가지고, 아 이럴 때가 아닌데. 어쨌든 왔으니까 일단 키클로페스 승률 좀 올리는 거죠.
Welcome to Mobile Legends! Smash them!
아 뭐야, 펜니랑 가는 거네. 아 이거 펜니 그러면은 그거 해줘야 되잖아. 일단은 빠른 대전이기 때문에 바, 마스크 절대 안 가요. 때려 죽어도 안 가죠? 바로 신발 사버려. 봤지? 이거 도와주면 되죠 그냥? 설마 이거 블루 먹는 거를, 아니 블루랜다, 배회를 바라던가 막 그런 플레이를 하진 않겠죠? 바로 경험치 다 주고. 너 이렙 됐지? 이제 뭐라도 해봐. 너의 플레이를 보고 내가 한번 배워보자. 펜니란 이런 거다. 한번 보여줘봐. 뭐야? 그렇지. 바로 그런 거 봤지? 오 좋아. 나 화폭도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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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씨. 아 튕겼어. 아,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났어? 이거 먹어. 이거 먹으면 되잖아. 봤지? 오지게 빠른 거 봤지? 근데 이거 너 줄 생각은 없어요. 미안한데. 넌 블루만 먹어. 그렇지. 내가 뭐 서포터 아니고 너 밀어줄 필요 없잖아. 봤지? 냉, 냉혈한 거 봤지? 뛴다 뛴다 뛴다. 아, 이 새끼 스턴이야. 봤지? 미사일 어때? 귀여워. 아, 키클로페스 귀여운 거 말고 지금 딜이 없네. 얜 딜 뭘로 넣어야 돼? 어, 이거 뭐야? 어, 무빙? 다 피하죠? 다 피하죠? <laughs> 이게 무빙이지. 와, 지렸다. 아니, 어떻게 그거 다 피했지? 두 번째 스킬부터 찍어야겠다. 일단 할 줄 모르니까. 이게 제가 지금 키클로페스가 첫 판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밀어버리면서, 아, 아깝다. 아, 저 땄어야 되는데. 화폭까지 그냥 과감하게 쓸 걸 그랬나? 우리 왜 지고 있어? 지는 거 아니지? 근데 폭, 화폭 스틸! 어, 안돼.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그럼 평타 한 대 맞아. 봤지? 완만 너무 많아? 아, 근데 펜니한테 하, 버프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속마음 들켜버려. 어, 근데 진짜 버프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젠장? 아, 나 너무 많은데. 아, 이거 궁 쓰겠지? 터더더더 뮤탈 짤짤이. 아, 이거 mana가 없어가지고. 아, 뭐야, 그거 안 되지. 니 그게 없잖아.
Enemy double kill.
<laughs> 먹어 말어. 아, 버프 먹어 말어. 아, 버프 먹으면은 또 욕할 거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나 안 죽었어 일단. 큰일났다. 지금 레오모드가 한마디 했다. 팩트 폭행해버렸죠? <laughs> 걱정 마라. 걱정 마라. 그래도 줄 건 준다. 국룰이다. 봤지? 봤지? 국룰이다. 어, 뭐야. 뭐야, 뺏겼어? 아, 뭐야. 그지마. 바로 화폭 발사해버리죠?
Initiate retreat.
잠깐만. 뭐가 이렇게 터져? 그럼 궁 박아버려.
Ally has been slain.
봤지? 어, 뭐야, 오데트 궁 왜 안 끊겨? 뮤탈 짤짤이, 뮤탈 짤짤이, 봤지? 이거지, 어? 일단 우리도 bottom 압박하고 있잖아. 지금 게임이 좀 팽팽해. 왜 개빡치냐? 방금은 너가 그냥 무리하게 들어간 거 아니야? 인정? 내 템이 너무 안 뜨는데? 그냥 라인 먹고 커야겠다. 아, 지금 너무 전투민족으로 할 필요가 없네. 내가 너무 약해. 개찌질이죠? 그리고 이거 두 번째 스킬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때 이거 첫 번째 스킬 선마스터 같아요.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두 번째 스킬 그렇게 세지가 않네. 젠장. 캐릭비야 오지죠? 아, 이거 언제 잡아? <laughs> 아, 이거 뺏기겠어. 그치? 어, 나이스. 아, 드디어 땄네. 일로와 친구들. 만화 드릴게요. 체력 내가 드릴게요. 봤지? 어? 킬딸! 아, 뭐야 이거? 아, 이 새끼 왜 맞아 니가? 아, 궁 있어요? <laughs> 달릴 거야. 나이스!
Have slain an enemy. Enemy has been slain.
<laughs> 좋았다. 많이 쫓아온 듯.
Team destroyed a turret.
바로 원딜 케어버리죠? 바로 원딜 케어해드리죠? 몸빵 내가 해드리죠? 봤지? 어, 뭐야? 사냥을 썼는데 내가 먹었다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이건 그럼 쌍방이야. 내 잘못 아니야, 인정? 거의 다 왔다. 야, 그래도 많이 쫓아온 거 아니야? 야, 펜니가 그래도 돈 이, 돈 이 위야. 블루 먹은, 뭐, 블루 먹은 값을 하고 있다는 거야. 지려버렸네. 야, 그리고 돈 차이도 안 나. 오히려 돈을 우리가 앞서고 있어. 그거 우리가 유리하다는 뜻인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너 뭐하냐, 진짜. 봤지? 와, 이거 아픈데? 뮤탈 짤짤이 할게요. 뭐해? 이 게임 처음 하는구만. 어? 기다려. 처음 하는구만. 어, 화폭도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그렇지.
Slain an enemy.
<laughs> 기분 좋아. 어, 이거 뭐야, 스턴 건.
An ally has been slain.
일단 스턴 건 맞추고, 바로 째까버리죠? 일단 견제? 어, 뭐야, 저거. 와, 펜니 지렸다.
Enemy has
야, 그렇지. 야, 펜니. 어?
an ally has
평타라도 안 돼, 쳐줘. 그렇지.
killing spree.
<laughs> 평타로 킬 먹었어. 봤지? 야, 뭐야. 아, 내가, 내가 에이스네. 아니, 그것보다 펜니랑, 아, 뭐야. 나 바로 돈 꼴등 됐네? 이 등이었는데? 봐봐. 결국엔, 어, 어, 결국엔 찌질인 줄 알았던 펜니랑 완완 둘이서, 아, 펜니랑 뭐야, 키클이 개활약하네 지금.
Enemy has been slain.
그치. 어, 화폭 어쩔 건데 너. 아, 이거 죽겠다. 죽나? 아, 아까워. 아, 아 이거 바로 응집부터 올릴 걸 그랬다. 아, 이거 죽을 게 아니었는데. 할리가 거기서 날 노릴 줄 몰랐네. 야, 그리고 아까 오데트는 내 궁 맞았는데 왜 안 끊겼지? 어, 뭐야, 이게 패시브가 그거네? 스킬 사용하면은 스킬 쿨 타임이 줄어드는구나. 아, 나 이거 이제 봤네. 금방 가고 있어요. 금방 갈게요. 귀여워. 허겁지겁 달리고 있죠? 귀여워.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아, 뭐야, 토템 먹혔어. 이러면 그래도 돈 앞서고 있어. 그만큼 유리하다는 뜻. 여기서 궁극기를 제대로 꽂아버려. 봤지? 이거 뭐야? 봤지? 달려갈게요. 지나갈게요. 한 번만 지나갈게요. 그리고 평타 한 번만 칠게요. 뭐야 이거. 나오자마자 화폭 쳐먹어. 봤지? 바로 밀어, 밀어버렸지?
Ally has been slain.
어, 뭐야. 달려갈게요. 뮤탈 짤짤이 한 번만 할게요. 그렇지. 이것도 또 쳐드세요. 못 버티잖아 너. 나이스.
Has been slain. Double kill.
어, 뮤탈 짤짤이. <laughs> 이거지. 봤지? 어?
You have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attack.
전멸. 돈은, 돈은 이 위. 누가 나한테 뭐라 할 건데? 나한테 뭐라 할 사람 없죠? 쟤 에이디인가? 에이피 나나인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나이스. 아, 펜니 죽겠다. 사나? 아.
Ally has been slain.
야, 저기 오데트가 근데 킬을 많이 먹었네? 이거 그냥 마법사 전쟁이네. 이런, 야, 이런 게임 나 할만하지. 아, 이거, 아씨, 블루 어떡하냐. 블루만 보면 환장하겠네. 또 뺏길까봐 저거. 엄마 화폭으로 큰 도움? 화폭으로 큰 도움! 내 친구 내가 지켜줘. 궁극기 날라갔지롱. 곧 스턴 걸리지롱. <laughs> 봤지? 저 오데트만 조심하자, 우리. 아, 큰일났다. 와!
You have been slain. An enemy.
이래서 세례가 필수야, 진짜. 이거 아틀라스, 씨. 미쳤어. 그냥 오데트 궁으로 데리고 가버리네. 펜니야, 보여줘. 너의, 너의 힘을 보여줘. 이걸 여기서? 뭔가 할 수 있다고? 나이스! 와, 제대로 들어갔다. 그렇지. 그렇지? Good.
Enemy has been slain.
괜히 팽팽해, 게임이, 젠장. 근데 우리 팀 일 등이 나랑 아, 천 원 차이나 나네, 이거.
Soon.
그럼 내가 한 삼 킬을 먹어야 된다는 거잖아. 완완한테 어시를 안 주면서 내가 킬을 빨아먹어야 돼. 힘든 미션이죠? 자, 이거 오데트 보고 있어요. 오데트 궁 쓰는 순간 넌 당신은 죽는 거예요. 궁 들어갔어. <laughs> 죽어. 지나갈게 일단. 나이스. 화폭 맞추고. 이거 뭐야? 어? 아, 할리가 갑자기 올 거거든 너한테 분명히. 바로 뛰어가야겠다 이거. 야, 이거 무한 쿨 타임인데 이거? 아니, 쿨 타임이 계속 돌아와. 이거 두 번째 스킬 개사기인데? 아니, 맞출 때마다 쿨 타임이 돌아오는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벅벅 벅벅 벅벅. 와, 벅벅 벅벅 벅벅. <laughs> 아이, 무한 쿨타임이야. 개꿀이야. 야, 이래서 kiting이 미치는 거구나 얘가. 퍽퍽 퍽퍽 퍽퍽. 안 걸리죠? 나 이속 빨라진다. 봐봐. 잘 봐라. <laughs> 봤지? 농락해버려. 이거라 쳐먹어라. 그렇지. 느려지시고 화폭으로 마무리. 그렇지. 아.
Slain an enemy. You have been slain.
아. 야, 근데 솔직히 진짜 후프라 저거 딜 탱커 아니야. 저 딜러야. 어? 마치 딜 가고 있죠? <laughs> 그거 가나 보네. 천둥 벨트.
Killing spree.
봐봐. mana가 없잖아. 아니, 팬니 가면 안 되지. 응, 가도 되네? 봐봐. 완원 궁수잖아. 그렇지. 이걸 피한다고? 나이스.
Has been slain.
여기는? 나도 갈게. 나도 뭔가 하러 갈게. 아, 진짜 너무 많이 죽었어, 나. 그래도 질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이다.
Slain.
우리 이기자 친구들.
Initiate
일단 응집이라도 뜨면 내가 죽을 일은 없겠지, 최소한.
An enemy has been
봤지? 뮬타짜짜리 오지게 하죠? 와. 어, 뭐야, 이거. 아, 화폭! 야, 제발! 회복 센스까지. 제발! 아!
slain.
와, 나 할리 못 봤어. 아, 씨. 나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저 할리는 뭐 맨날 궁 있어. 레몬도 쉴드 써야지, 쉴드 써야지. 아, 센스가 없네. 아, 쉴드 썼으면 살았잖아, 이죠? 아, 왜 욕을 하고 그래. 아니, 욕할 게 아니라 네가 방금 일 스킬 썼으면 살았다니까? 어, 뭐야, 펜니 뭐야? 여기서 이렇게 활약을? 어, 펜니가 나 돈 역전했네? 내가 오히려 개찌질이잖아. 야, 두 번째 스킬이 참 좋다. 이거 쿨 타임 줄이기 정말 좋다. 에라이, 그냥 궁이나 걸려라. 화폭 쳐맞고 피흡을 한번 버틸게 너. 턱턱. 오, 야야야야. 나 또 죽기 싫다 이거. 어, 뭐야. 오씨. 와, 뭐야. 피흡 좀 할게요. 어, 피흡이 안 되는데? 오씨. 나 이런 찌질이한테도 죽는다고? 안 죽어. 봤지? 피 다 채웠어. 이제 갈게. 영주님 피, 아, 영, 영주 때리면 안 되지. 내가 골로 가는구나. 아, 나 두 번째 스킬 내가 옆에 도는 거랑 할리 궁이랑 헷갈려. 아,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어 할리 나한테 오잖아. 아, 저 궁 박아버리고 싶다. 오, 야, 아!
Enemy rampage.
<laughs> 아, 적당히 해.
Ally has
야, 이거 지냐 설마 혹시? 아씨, 저 할리 미쳤다. 할리 칠 킬이네. 나이스. 아, 그냥 달려들어. 무서울 게 없어. 지금 지 좀 컸다고. 아니, 키클로페스. 아, 나 겨울 지팡이 간다 이제 곧. 와, 이거 아틀라스 때문에 내가 너무 많이 죽었어. 나 진짜 개빡게 만다 그럼. 진지하게. 영주 먹네? 근데 영주 먹을 때가 오히려 기회인데 우리. 그렇지. 못 먹었고 체력, 체력만 오히려 다 달았죠? 그걸 우리가 다 쫓아내고 우리가 먹는 그런 컨셉으로.
뭐야. 자, 가고 있어.
An ally has been slain.
일단 화폭 한번 묻히고. 봤지? 궁 큰 거 간다. 어, 야야야야야야야. 나이스. 어, 나 딜 잘 들어갔는데 방금. 평. 다 그렇지. 아, 이 새끼 너무 나 그렇지. 뮤탈 짤짤이? 뮤탈 짤짤이. 나 딜이 왜 없냐? 아, 저 깡통 로봇 미쳤다니까? 한타 개쳐발렸는데 이거 오 대 사라서 그래. 펜니가 와줘야 돼, 한타 할 때. 그리고 내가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딜이 안 나와. 그리고 일단 응지 떴다. 이걸 가야겠다. 눕 엠엠 왜? 왜 원딜 욕해? 원딜 잘하고 있는데. 원딜이 우리 지금 에이스 아니야? 아, 새끼 여기, 여기 날리는 거 봐. 얄미워 죽겠어. 오, 안 걸려. 봤지? 봤지? 이 자식아. 열받았지? 어? 약오르지? 어, 뭐야.
An ally has been slain.
일단 화폭. 야, 우리 죽기만 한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내가 딜이 좀 나와야 되는데? 아니, 레오모드는 자꾸 욕만 해, 쟤. 욕쟁이야. 욕하면은 뭐, 너의 못함이 가려져? 아니잖아. 그만해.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완전 니가 나나 이스 맞고 이스로 풀어 좀. 와, 이론 지렸어. 나이스. 너 스턴 걸렸어, 이 자식아. 봤지? 그렇지. 봤지? 너만 죽인다. 와, 야, 이렇게 잡자. 이렇게, 야, 이런, 야, 이런 식으로 그림 좀만 더 그려. 아, 뭐야. 할리 별거 없네. 발라버렸는데. 그냥 궁 한 방 맞으면 쟤 나한테 죽네. 인정? 이거 뭐야. 아, 나 이제 딜 좀 나오는데. 아씨. 멀리서부터 좀 딜 좀 넣 차이? 뮤탈 짤짤이 좀 할게요. 봤지? 쿨 타임 줄이는 거 봤지? 오. 일단 궁 때렸어, 궁 때렸어, 궁 때렸어. 나이스. 아씨. 내 궁 딜이 없다, 내가. 이거 막아야 되는데 저 죽지 또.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laughs> 자, 이번엔 또 무슨 욕할지 궁금. 일단 오, 나이스. 뭐야, 나 겁나 센데? 일단 팬니의 팬니의 운영 좋아. 바로 달린다. 기다려. 나 궁 대기 중이거든? 아, 근데 할리까지 있어갖고. 아, 아 저리가. 나이스. 와, 딜 겁나 센데 나 지금? 근데 할리 오거든 무조건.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팬니의 운영. 그렇지. 야, 우리가 기방 오지게 할게 진짜.
Turret is under attack.
당신의 운영을 보여주세요. 아, 할리 할리 또 왔어. 할리 또 왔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할까? 일단 화포 한 대 맞춰놓고. 봤지? 야, 이거 어떻게든 저거 아틀라스 궁 한방 그림 한번 제대로 그리려고 하는데 안 통하죠? 어, 이거 들어간다. 우리가 먼저 싸워도 돼? 기다려, 제발. 아씨.
Down.
아씨, 너 또 걸렸어 이 자식아. 죽어. 나이스. <laughs> 야, 나 궁 진짜 할리한테만 쓴다. 봤지? 침착함 봤지? 이걸 이렇게 침착해버린다고? 나이스. 다 갈아버려. 그렇지. 아, 아깝다. 나 겁나 빠르거든? 야, 누구보다 빠르게. 그렇지. 번지다 이 자식아. 봤지?
Under attack.
이게 센스지. 바로 궁 갈겨버리고 바로 궁 갈겨버리죠? 엄청난 궁. 뭐야, 궁 어디 갔어? 아, 율로 날라갔어 이씨. 나이스. 탁 탁. 그렇지. 야, 왕기다 나. 왕귀여워. 봤지? 어, 화폭 맞아요? 뮤탈 짤짤이 딜이죠? 너 죽을걸? 얘 잘봐. 완완아, 궁 한번 써줄게. 일단 궁을 절대 쓰면 안 된다 이거. 무조건 궁극기 무조건 그냥 할리한테. 야, 나 딜 지렸다 이거 지금. 미쳤다. 그러면은 이거를 마지막 템을 불멸이 아니라 이거는 겨울 지팡이 가야겠네. 이거 할리가 한번 버텨야겠네. 할린데예. 오케이, 지렸고. 할리만 내가 할리만 조진다. 와, 이거 한타 할 때 얘 너무 좋아. 그게 버티는 게 미쳤어. 왔어. 완완 완완 완 완완. 갑작스러운 궁극기 맞으면 느려지죠. 나이스. 이거 쓰고 서 있을게. 알아서 죽어. <laughs> 그냥 터져버려. 또 화폭한테 쳐드시고. 나이스. 봤지? 봤지? 어때? 큰아력 어때? 야, 궁극기 무한이야 얘. 야, 스킬 쓸 때마다 궁쿨 계속 돌아. 궁 한번 또 쓰죠?
Lord resurrecting soon.
퉁퉁 탁탁탁.
Team destroyed a turret.
얍 얍.
An ally has been slain.
<laughs> 다 쫓아버려. 어, 어, 나이스. 안 맞았어. 툭툭툭툭툭 탁 탁. 어, 이거 뭐야? 지금 나 데리고 갈라 그런다. 그럼 뮤탈 짤짤이 한번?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뮤탈 짤짤이 M컨, 홀드컨, 어택컨. 봤지? 저 나나 지금 그거 없거든? 궁과 함께 나야. 나 궁 날라갔다. 아, 아깝다. 아, 궁 오지게 들어갔는데. 봤지? 이거 딜량 나 무조건 일이야 이거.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진짜 크라락 지렸어. 뭐야 이거. 꾸역꾸역 나 쫓아온다고? 나이스! 얘 실수했죠? 아, 아깝다. 아. 뭐야? 어? 기다려 기다려. 와, 궁까지 있어 이 자식아. <laughs> 겨울지팡이 있음?
An ally has been slain.
강버팀요? 오오오오 오 오 오 오, 야, 이거 딜 너무 들어온다. 나이스. 나 봤지? 와, 겨울지팡이 지렸다.
Been slain.
이거 뭐야?
An ally has been slain.
오! 오, 불타는 지팡이 뭐야? 피흡 자식아. 봤지? 어, 이거 뭐야? 저리가 스턴 걸려. 느려지시고. <laughs> 뮤탈 짤짤이 좀 할게요. 뮤탈 짤짤이. 안 죽죠? 봤지? 뮤탈 짤짤이. 야, 피흡까지. 아, 아깝다. 완완이 메모리? 어, 뭐야? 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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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게임 팽팽해. 아, 이거 겨울지팡이. 아, 괜히 갔나? 아니, 근데 내가 진짜 큰 활약 하고 있는 것 같긴데 왜 이렇게 죄인 같지? 이건 분명히 딜량 내가 오지게 넣었을 텐데. 저 궁 터트리나 혹시?
얘 죽잖아. 아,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아, 아, 되나? 나이스. 아, 그렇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우리 여기까지인가? 아, 이거 영주 먹어야 되는데. 이거 영주를 우리가 먹히겠네, 이거. 아니, 뭔 놈의 게임이 뭐 이십 분이 넘어가냐, 젠장한. <laughs> 아, 할 것도 많아 죽겠는데. 아씨. 어? 완완 방심 중? 완완 궁 날라가고 있어요. <laughs> 궁에 죽을 거야, 아마. 나이스.
Slain an enemy.
터져버렸죠? 버버벙? 일단 이거 쳐도, 쳐먹어. 일단 뮤탈짜짜리 좀 맞아. 나이스. 할리 어딨어? 할리 어딨어? 할리가 타겟을 못하게 해야 돼. 이거 맞추고? 자, 빨리 궁 좀 돌아와라. 그렇지. 야, 그냥 미니언 때리다 보면 궁극기가 어, 저절로 돌아와 있어. 어? 궁 갈기고 날라가라 이 자식아.
Ally,
와씨, 딜이 없어 나. 나이스.
ally has been
완, 아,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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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나나 죽어버려. 나이스. 버티죠? 버티죠? 물탈짜짜리 하고 있죠? 또 이 새끼야? 나나 죽어! 빙결이다 이 자식아. 봤지? 센스있게 버텼죠? 봤지?
has been slain.
와, 지렸다 진짜. 일단 궁 갈겨버려 이 새끼. 궁 커진다. 뿡. <laughs> 귀여워. 봤지? 뮤탈짜짜리 드시고.
Enemy rampage.
어, 뭐야. 와, 게임 겁나 팽팽해 진짜. 아, 빙결이 쿨인데? 어, 이거 뭐야. 아, 밀어버려. 봤지? 적당히 해라 너. 지금 궁 돌아왔을 텐데 이제. 이거 블루 내가 먹어야겠다. 아, 돈 봐봐. 나 돈 겁나 많아. 아니, 블루 내가 먹으면 안 되는구나. 펜니가 먹어야 되는구나. 아, 진짜. 기다리세요 그래. 아, 얄미워 죽겠네. 저 돈 다 백도에서 먹은 거 아니야. 야, 일단 마법 물약 떴다 나. 어, 야야야, 궁 맞아. 그렇지. 나, 나 안 죽어. 나 절대 안 죽어. 이거 죽으면 말해야 되지. 그렇지. 발라버렸어. 발락발락 발락발락 발라버렸죠. 야, 이거 키클 좋다잉. 키클 후반 사기캐네. <laughs> 아니, 키클 이게 후반캐네. 어? 보니까, 가만 보니까 저거 뭐야. 야, 궁 누르면서 갈게. 궁 누르면서 갈게. 야, 궁 눌렀어. 궁 눌렀어. 나이스! 이거지! 봤지? 어때? 영웅 어때? 아, 뭐야 저기.
Ally has been slain.
이번에 위에야? 아, 바빠 죽겠네 진짜. 아, 어디야 이번에. 너 버틸 수 있어? 그렇지. 완완 일로와. 완완 타겟 해놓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아, 저 아틀라스 너무 딱딱해. 오데트 오데트 오데트.
An enemy has been slain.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아, 근데 할리 나오네. 영주 먹자. 일단 궁 아껴놓고. 아, 영주 체력 봐봐. 육만이야 이 미친. 한 판 동안 할 딜을 얘한테 다 쏟아부어야 되네. 장난하냐? 아, 근데 키클 궁이 짜증나는 게 이거 근처에 미니언 있으면 미니언한테, 아니 정글몹이랑 미니언한테 궁이 써지니까 아주 그냥 개쓰레기라고 할 수 있어요.
Slain Lord.
나이스. 방심했죠? 이젠 탱커라고 안 되죠 뭐?
저건 된다. 저건 된다. 그렇지. 아이, 나이스. 궁 맞았다. 헤헤헤. 궁 달려가고 있어요. 쳐 맞아라. 죽어. 그렇지. 뮤탈 짤짤이? 뮤탈 짤짤이? 탱커 발랐죠? 그렇지. 다시 한번 재활성화 뮤탈 짤짤이? 탱커 발랐어. 봤지? 뭐 할라 하지 마라. 봤지? 궁 돌아온다. 궁 돌아온다. 어씨. 안 쫄아? 완완 궁 맞았고 죽어. 갑작스럽게 멈춘다. <laughs> 난공스블락. 아, 이거지. 아, 이거 내, 이거 진짜 솔직히 내 캐리 아니야? 인정? 인지용? 어우씨. 몸빵이 안 되는 게 단점인데 일단 빈결이 있어서 한번 버틸 수 있어요. 이거 끝내 끝내 끝내. 아니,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미니언이 너무, 미니언이 없어 우리. 오면 끝내. 일단 걸렸음. 제, 내 궁 걸렸음. 아, 뭐야. 아니, 제 궁이 안 끊겨. 오데트. 이거 버그 아니야 진짜? 뮤탈 짤짤이 좀 할게요. 그렇지. 아, 아깝다. 끝. 무조건 내 진짜 이거 이거 무조건이다. 그렇지. 내가 엠브이피야. 당연히. 이거 딜량도 내 무조건 일 위다. 봐라. 한 오십 퍼센트 넣었을 것 같아. 삼십이 퍼센트 괜찮았다.